그냥 해주세요. 하트? 그냥 해달라고요? 하트는 제가 잘 하죠. 하트는 제가 잘하고 또 요새 색다른 그런 하트가 있더라고요. 제가 곰돌이 하트라고 들어보셨어요? 곰돌이 하트? 모르겠어요. 이게 왜 곰돌이 하트인지 모르겠는데 곰돌이 하트라고 하더라고요. 자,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고 이거 내가 봐야 돼. 그래서 이게 곰돌이 하트래요. 이게 곰돌이 하트라고 합니다. 이거 <laughs> 새로 <laughs> 별의별 하트가 다 있죠? 저는 명분이라는 게 필요한 사람입니다. 뭔가를 해달라라고 했을 때 명분 없이는 절대 하지 않아요. 윙크 지금 해달라고 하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저에게 윙크송을 불러주지 않는 이상 저는 윙크를 하지 않습니다. 명분이 없다 아이가 명분이. 하트가 700만이에요? 아니, 하트를 700만을 보고 가라고요? 잠깐만, 하트 몇 개예요 지금? 우와! 오, 하트 700만까지 보고 갈게요 그러면. 잠깐만, 1000만까지 가능한가요? 근데 그러면 뒤에 이제 뮤지컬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만 가야겠죠. 자, 하트가 693만 9337개 모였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뭐야, 벌써 말씀드리는 순간 699만, 자, 안 했죠. 699만 개. 7천, 7만, 7, 아, 난 말을 못하네. 700만 됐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곰돌이 하트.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맞아요. 제가 오늘 이게 뭔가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 지날수록 생일이라는 게 단순히, 당연히 축하할 일이고 축하할 날인데, 저는 어느 순간부터 축하를 받는 것보다도 감사한 마음이 너무 커졌어요. 그래서 미역국을 먹는 것도 사실 저희 어머니가 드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아버지가 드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오늘도 식사를 같이 하면서 저는 오히려 감사드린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또 선물을 사주시고 싶다고 하셨는데 저는 식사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맛있는 식사를 먹어서 기뻤고, 또 오랜만에 집밥을 먹는 거다 보니까 오늘은 저도 식단 조절 상관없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오야, 800만이 됐어요. 윙크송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윙크송? 없어요? 자, 하나, 둘, 셋. 자, 퇴근해! 하트, 하트. 쫑, 쫑. 딴, 딴, 딴. 하. 하. 퇴근해, 퇴근해, 퇴근해! 좋아. 날씨 너무 좋아. 어떡해.